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녀는 부드럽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부드러운 그녀는 신금일간을 얘기해요. 신금의 특성은 완성된 보석, 예리하고 날카롭고 예민하다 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죠. 음, 그래서 보석과 바늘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이건 사주 공부를 안 하는 사람들도 알 정도로 가장 보편화된 이야기예요. 이미 완성된 보석이라 보석의 모습을 계속적으로 유지시켜주는 걸 길하다고 하죠. 더러워진 신금을 임수로 씻겨주고 병화라는 태양으로 보석을 빛나게 해주어 저 세 글자가 다 있는 사주를 귀하다고 합니다. 또 신금에게 안 좋은 것은 무토를 만나게 되면 매금되어 보석을 못 쓰게 되니까 신금같지 않는 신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정화나 오화를 만나면 정화의 뜨거운 열에 보석이 불에 그을려져 제일 흉하다고 해요. 뭐 보석이 찌그러져서 못생겨진다나? 보석의 모습을 계속 유지시켜주는 걸 좋아, 좋다고 하는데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날카롭고 뾰족뾰족하지만 반짝반짝 빛났던 보석이 뜨거운 열에 녹아 물이 되었어요. 물이 된 신금은 못 스며드는 곳이 없고 가는 곳마다 사람들과 쉽게 섞이게 되었어요. 부드러운 사람으로 재탄생한 거예요. 제일 강력하죠. 지금 나를 상처 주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으로부터 도망가고 싶은 신금일간 분들 많으시죠? 도망가지 마세요. 그 고통에 나를 던지세요. 완성된 보석은 깨지지 않습니다. 물이 되어 더 부드러워질 뿐이에요.